수능을 100여일 앞둔 지금 입시를 준비하는 수험생들이 무더위에 몸과 마음이 지치기 쉬운 때이기도 합니다. 남은 기간 효과적인 수능 대비법을 듣는 순서죠. EBS 대표강사 5인에게 듣는다. 오늘은 영어 영역의 김수연 대표 강사 모셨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우선 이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정부가 최근 발표한 킬러 문항 예시를 보면 영어 영역 역시 포함이 돼 있습니다. 킬러 문항 배제 방침이 영어에도 영향을 줄 수 있을까요?
네, 일단 영어 같은 경우에는 큰 변화가 예상되는 과목은 아닙니다. 올해 6월 모의평가 난도를 기준으로 대비해주면 되겠는데 작년 수능 대비 다소 평이한 수준을 보였습니다. 9월에 있을 모의평가 또한 6월과 비슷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다만 6월 모의평가에서 눈에 띄게 변화된 것이 있는데 먼저 듣기에서는 두 사람의 관계를 물어보는 3번 문제가 남자 말의 요지를 물어보는 문제로 바뀌었고요. 읽기에서는 30번 어휘 문제가 5개의 밑줄 어휘에서 3개의 네모 어휘로 바뀌었습니다. 근데 이 변화된 유형이 상대적으로 더 쉽기도 하고 연계 교재에서 충분히 연습이 가능한 유형이기 때문에 수험생 입장에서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겠습니다.
네, 교육부에서 공개한 킬러 문항의 특징을 알면 반대로 이런 유형은 앞으로 시험에 나오지 않겠다 이렇게 예측해 볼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어떤 유형들이었습니까?
네, 일단 첫 번째 특징은 관념적이고 추상적인 내용이라 문장을 해석하고도 전체적인 내용을 이해하기 어려운 문항입니다. 쉽게 말해서 우리말 해설지를 나중에 봐도 이게 무슨 소리인지 모르겠는 거죠. 두 번째 특징은 공교육에서 다루는 수준보다 과도하게 길고 복잡한 구조를 가진 문장이 포함된 문항입니다. 특히 빈칸이 위치해 있거나 함축 의미 추론을 위한 밑줄이 포함되어 있는 문장, 아니면 정답의 근거가 되는 문장의 구조가 복잡한 경우 킬러 문항으로 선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특징은 어휘의 의미 파악이 어려운 문항입니다. 너무 생소한 소재를 다루고 있어서 학교에서 배운 일반적인 의미가 아니라 어떤 전문 분야에 적합한 의미로 어휘를 파악해야 하는 경우도 있겠고요. 선택지에서 지나치게 어려운 어휘를 사용을 해서 지문을 이해하고도 문제를 풀기 어려운 경우도 있겠습니다. 이러한 특징을 종합해서 본다면 다가오는 9월 모평과 수능에서는 너무 생소하거나 추상적인 소재의 지문은 빠지고요. 문장을 제대로 해석한다면 전체적인 지문 내용을 이해할 수 있게끔 출제가 될 거라 예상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정답의 근거가 되는 문장이라든지 빈칸 밑줄이 들어간 문장의 구조도 상대적으로 덜 복잡해질 것이고요. 따라서 우리 학생들이 어떤 독해 기술을 적용하기보다는 정석적인 독해로 승부를 보는 것이 맞겠습니다.
정석적인 독해.
네, 맞습니다.
네. 절대평가로 치러지는 영어 영역은 수험생들이 얼마나 시간을 투자해야 할지 또 쉽게 감을 잡지 못하는 과목이기도 합니다. 남은 기간 조금이나마 효율적으로 공부할 수 있는 방법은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영어 영역은 절대평가이다 보니까요. 남은 기간 동안은 사실 이 표준 점수와 백분위가 산출되는 국어, 수학, 그리고 탐구 영역에 더 많은 시간을 투자하는 것이 맞습니다. 근데 또 하지만 반대로 생각을 해보면 영어는 난이도와 상관없이 정해진 점수를 넘으면 정해진 점수를 받는 과목인 거죠.
그래서 수시에서의 수능 최저 충족은 사실 거의 모든 수험생이 다 대비해야 하는 부분이고, 정시에서도 최대한 유리한 위치를 잡으려면 영어 과목을 적극적으로 활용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구체적인 대비 방법은요. 높은 난도가 예상되지 않는 상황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첫 번째 실수하지 않기, 그리고 두 번째 70분 동안 모든 문제 풀기입니다. 이를 위해서는 먼저 나만의 시간 사이클을 확립하는 게 중요한데요. 듣기가 다 끝나고 나서 내가 24번 제목 문제까지 몇 분, 그리고 30번 어휘 문제까지 몇 분, 34번 빈칸 문제까지 몇 분, 이 사이클이 안정적으로 확립될 수 있도록 봉투 모의고사 같은 걸 통해서 반복적인 연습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때 18번부터 차례대로 풀 것인가, 아니면 마지막 페이지의 장문을 먼저 풀 것인가, 이 나만의 방법도 고정적으로 정해져 있어야 하겠죠. 이 연습이 확실히 이루어져야지만 70분이라는 시간 내에 나의 본 실력을 발휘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 다음으로는 학생들이 약점 유형을 확실하게 극복할 필요가 있겠는데요. 본인이 특히 어려워하는 유형이 있을 거예요. 본인이 가장 잘 알고 있을 겁니다. 이때 자신이 틀린 이유를 분석하고 넘어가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예를 들자면 자신이 문제를 풀면서 중간에 있는 반전을 놓쳤다든지, 아니면 예시를 읽는 데에 너무 많은 시간을 쏟았다든지, 실전에서 같은 실수를 하지 않도록 분석을 하는 거죠. 그리고 수능 시험장에서 이 유형을 만났을 때 갑자기 겁이 나서 머리가 새하얘진다든지, 아니면 불안한 마음에 시간은 가는데 계속 그 문제를 붙잡고 있는다든지, 집중 연습을 통해 이러한 부분의 극복도 필요할 것 같습니다. 구체적으로 수능 특강 그리고 수능 완성이라는 연계 교재에 유형별로 문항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수험생 여러분들 연계 교재 활용하시면 집중적인 연습 충분히 가능하실 겁니다.
예, 포인트로 실수하지 않기 말씀해 주셨는데 의외로 학생들이 실수하는 부분이 바로 듣기 부분입니다.
네, 맞습니다.
그 부분은 또 어떻게 좀 대비할 수 있을까요?
네, 듣기에 대한 대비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우리 수험생 여러분 절대 소홀히 하시면 안 됩니다. 특히 이 계산 문제, 6월에 상당히 까다로운 계산 요구했죠. 여기에서 실수한 친구들 많을 거고요. 그리고 또 짧은 대화 응답으로 넘어가는 11번. 이때 정신을 바짝 차리지 않으면 놓치기 쉽습니다. 그리고 이 듣기 할 때가 여러분 잘 알겠지만 점심 먹고 가장 졸린 시간이에요. 그래서 내 몸이, 내 뇌가 이 시간에 깨어있는 연습을 해주셔야 합니다. 점심 먹고 나서 특히 의식적으로 영어 듣기 연습을 해주시고요. 특히 방학이잖아요. 이 방학 기간을 활용해서 실제 수능 환경에서처럼 이어폰을 꽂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귀로 듣는 연습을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네, 실전처럼요.
네.
한국교육과정평가원은 EBS 교재나 강의와의 연계 체감도를 높이겠다고 지난 3월 일찌감치 공언했는데요. EBS 교재는 어떻게 활용하는 게 좋겠습니까?
네, 일단 EBS 연계 체감도를 높이겠다는 것은 EBS 교재 문항과의 유사도를 높이겠다는 것입니다. 이번 6월 모의평가를 보면 간접 연계 비율이 51.1%, 문항으로는 23개 문항이었는데요.
영어의 경우 수험생들이 실질적으로 체감하기는 솔직히 힘들었을 겁니다. 구체적으로 듣기의 경우에는 EBS 연계 교재의 대화를 재구성하거나 그림, 도표를 활용했습니다. 읽기의 경우에는 마찬가지로 도표와 안내문을 활용하거나 주제와 소재를 간접 연계하는 방식으로 연계가 되었는데요. 그러니까 본인이 듣기, 읽기에서 어떤 그림, 도표, 안내문을 활용한 유형에서 실수가 잦다면 연계교재 해당 챕터를 반드시 풀어보셔야 되겠고요. 주제와 소재 연계는 실질적으로 어휘와 표현의 연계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번 6월 모의평가를 예로 들자면 연계교재에서 여러 번 다루었던 빈출 소재, 가상세계, 나무, 그리고 자연 선택에 관한 지문이 출제가 되었습니다. 연계교재 학습을 통해 해당 소재와 관련된 어휘를 미리 잘 공부해 놓았다면 이 시험장에서 지문에 대한 접근을 훨씬 더 수월하게 할 수 있었겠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본인이 학습한 어휘의 의미 범위 내에서 추론이 가능하도록 어휘가 활용될 것이기 때문에 이 연계교재 중심으로 어휘 학습을 꾸준히 이어나가셔야겠습니다. 사실 지금은 철자를 외우는 게 중요하지 않아요. 뜻 위주로 빠르게 익히고요. 자투리 시간을 활용해서 이동 시간을 활용해서 짧은 시간 여러 번 반복한 학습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선택지 어휘를 몰라서 틀리면 그것만큼 억울한 경우가 없잖아요. 그래서 연계 교재의 선택지 어휘도 꼭 살펴봐 주시기 바랍니다.
네, <clears throat> 더운 날씨에 몸과 마음이 지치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이 시기 수험생들에게 꼭 건네고 싶은 조언이 있을까요?
네, 우리 학생들 이 더운 날씨에 정말 많이 고생하고 있습니다. 저도 학교에서 올해 고등학교 3학년 담임을 맡아 하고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아이들이 얼마나 지치고 힘들어하는지 또 몸으로 느끼고 있어요. 우리 수능이 다가올수록 불안하고 긴장되는 거 당연합니다. 그걸 얼마나 빨리 훌훌 털어버리는지가 중요해요. 부정적인 생각은 사실 지금 절대 할 필요가 없어요. 나 자신에게만 집중하시고요. 남은 기간 최선을 다하면 된다라는 긍정적인 생각으로 마인드 컨트롤 해주세요. 나중에 돌이켜봤을 때, 아, 나 진짜 최선을 다했다. 다시 돌아가도 그 이상으로는 정말 못한다라는 생각이 들 수 있도록 후회 없이 해내시길 응원하겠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사실 건강입니다. 밥 잘 챙겨 드시고요. 거르지 마시고 잠도 꼭 주무시고 몸도 마음도 건강한 수험생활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EBS 연계교재에서 내가 자주 틀리는 유형 그리고 어휘와 표현을 다시 한번 점검해보라는 조언 꼭 새겨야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선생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